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을 육 조를 내라 하는 것에 대해 항의 방문을 갔었고요. 그 과정에서 경찰과 경비원이 인권 침해를 했기에 그것을 고발하고 규탄하는 기자회견.
먼저 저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경비원은 세게 달려들어 목을 졸라 숨을 못 쉬게 한 후 저를 넘어뜨려 움직이지 못하게 무릎으로 관자놀이를 눌렀습니다. 관자놀이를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눌린 후 머리가 너무 아파서 저항하자 경비원은 바닥에 넘어져 있는 제 머리를 손으로 누르고 이내 바닥에 수차례 찍기 시작했습니다. 십 분가량 넘어져 누워있은 채 맞고만 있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씨름 경기를 하듯 저를 다섯 차례에서 여섯 차례 돌바닥에 넘어뜨렸습니다. 계단에 서 있는 저를 그대로 밀치며 저는 이 계단에서 여러 차례 구르기도 하였습니다. 저보다 덩치가 큰 경비원은 저를 온몸으로 짓누르고 명치를 비롯한 급소를 가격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폭력 진압으로 인해 저는 무릎과 발에 찰과상을, 양쪽 발목에 염좌를 입었으며 허리를 비롯한 온몸에는 멍이 들었습니다. 이런 물리적 폭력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씨발놈아, 빨갱이 새끼야 등등 입에 담기도 힘든, 힘든 언어폭력을 귀에 대고 마구 퍼부었으며 저와 다른 대학생들을 줄곧 때렸습니다. 제가 목덜미를 잡히고 있고 뒤에서도 저의 허리춤을 세게 잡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른 동지들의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경비원은 한 학생의 가방을 잡아채고는 바닥에 넘어뜨리더니 몸에 눌려 제대로 움직이지도 못하는 그 학생의 머리채를 휘어잡고 흔들기도 했으며 계단 위에 서 있는 다른 학생을 뒤에서 세게 밀어버리기도 했습니다. 멱살을 잡고 질질 끌고 다니다 바닥에 내팽개치고 휴대폰을 멋대로 빼앗아 집어 던졌습니다. 여학생들에 대한 성추행적 행위도 이어졌습니다. 여학생을 뒤에서 끌어안고 몇 분간 대치하기도 하였으며 플랑을 펼쳐든 여학생을 두 남성 경비가 가슴에 손을 대고 밀치기를 수차례, 어떤 여학생은 온몸을 끌어안기기까지 당했습니다. 싸우러 온, 온 것이 아니니 여학생들에게 여경이 오기 전에 함부로 손대기 말아달라고 했음에도 이런 행동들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바닥에 앉아있는 학생의 뺨을 수차례 내리치며 때리지 말라는 요구도 무시했고 자신의 생식기를 한 여학생의 뺨에 밀착하며 불쾌감, 불쾌감을 표하는 상황에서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인권 침해한 부분에 대해서 항의하자 찍어, 찍어봐 이 새끼들아 라며 욕설도 퍼부었습니다.
미처 담을 넘지 못한 스무 살 남학생은 다른 학생들이 월담을 시작할 때부터 경찰에게 양팔을 포박당해서 전혀 거동을 할 수 없는 상태였음에도 경찰 폭행이라는 혐의로 구속영장이 청구되었습니다. 전치 이 주라고 합니다. 양팔이 뒤로 꺾인 상태에서 어떻게 전치 이 주가 나올 정도로 경찰을 폭행할 수가 있겠습니까? 더 억울하고 화가 나는 것은 이 대학생들이 사람들의 시야가 가려진 곳에서 수차례 폭행을 당했다는 것입니다. 한 남학생은 연행 과정에서 사지가 붙들린 채 경찰에게 뺨을 세 차례나 맞았고, 스타렉스로 연행된 한 학생은 스타렉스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머리를 여러 번 맞아야만 했습니다. 경찰이 시민들이 없는 사각지대에서 이렇게 대학생들에게 폭력을 가할 수가 있는 것입니까?
경찰의 만행은 시위에 참여한 대학생들에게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현장에서 시위를 지켜보고 있던 시민들에게 아는 사이로 보인다는 근거 없는 억측을 해대며 모두 연행하라며 공포스러운 분위기를 조성하기도 했습니다. 연행 이후에는 반말은 기본이고 남대문서의 이수배라는 경찰은 대학생들에게 삿대질을 해대며 휴대폰 사용을 금지했고 변호인이 오면 조사받겠다는 학생들의 정당한 권리 행사에 지금 당장 조사를 받으라며 언성을 높였습니다. 이렇게 위협적인 분위기를 조성하고 몇몇 나이가 어린 학생들은 따로 불러내서 묵비권을 행사하면 불이익이 생긴다며 협박까지 했습니다. 또한 자기들끼리 한 명을 주, 주모자로 지정해두고 계속해서 한 명을 주모자로 기정사실화한 듯한 유도신문을 이어갔습니다. 혹은 어떤 그림을 만들기 위한 신문인지 헷갈릴 정도로 불필요한 질문이 수차례 오갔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십구 일 점심부터는 유치장에 있는 대학생들과 외부와의 접촉을 전면 차단시켰습니다. 소지품의 외부 반출도 금지, 금지시켰으며 가족과 변호, 변호사 이외의 접견을 일체 금지하였습니다. 어디에서 어떤 근거로 그런 처분이 내려졌는지 전혀 들을 수 없었습니다. 이후에 알게 된 것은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금지했다는 터무니없는 말이었습니다. 우리 대학생들이 무슨 죄를 지었습니까? 죄를 지은 것은 우리 대학생들이 규탄하고자 했던 미국 놈들입니다.
제가 봤던 기사에서 가장 어처구니 없었던 기사는 안에 여학생들이 많이 있어서 여성 경찰이 오기까지 진압 시간이 오래 걸렸다라는 기사였습니다. 우리는 적법한 절차를 다했다라는 것을 언론에 흘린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이미 그 안에는 관저를 지키고 있는 경호원들에 의해서 수차례 폭력을 당하고 폭언을 들었으며 이미 찰과상을 다 입은 이후에 여성 경찰들이 와서 여학생들이 연행해 가는 것은 그 어떤 의미도 없어 보입니다. 대학생들은 그 관저 안에 도착하자 그곳에 앉아서 현수막을 펼치고 구호를 외치고 발언을 이어가는 등 그 안에서 어떤 위협을 가하려는 것이 보여지지 않는 명확한 행동을 보였습니다. 학생들이 갖고 있는 위해 요소가 아무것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적들을 대하느냐까지 끌고 갔습니다.
이 학생들의 행동의 본질적인 원인은 누가 제공했냐는 것입니다. 불법적이고 기만적으로 쓰이고 있는 방위비 분담금을 다섯 배 올려 육조라는 미친 숫자의 금액을 강요하는 자, 분담금을 인상하지 않을 시 주한미군 기지에 근무하는 한국인 직원 구천 명에 대, 대하여 강제 무급 휴직을 하겠다고 협박을 하는 자, 바로 미국이고 내정 간섭이나 일삼는 이십일 세기형 조선총독 주한미 대사입니다. 학생들이 왜 대한민국 사회에서 성역처럼 취급되는 그 담을 넘었으며 우리 국민들의 고열을 빨아먹는 미국이란 나라가 우리를 향해 하는 만행들에 대해 더 집중해 주시기를 국민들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런 주한미 대사를 지키고 열아홉 명의 대학생들은 개 끌듯 끌고 가고 그중 일곱 명에게는 구속영장이 청구가 된 이 대한민국이 과연 미국을 위한 나라인지 대한민국을 위한 나라인지 도저히 모르겠습니다.
이 내용들은 어, 이후에 국가인권위의 어, 제소를 통해서 어, 확실하게 이 문제가 어, 밝혀지고 어, 해결이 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찰은 왜 아직도 자신들에게 악질 친일파 노덕술의 후예라는 불명예가 따라다니는지 곰곰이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다. 진압 수사 과정에서 난무했던 경찰과 경비원들의 불법과 비도덕적인 언행들을 고발하며 끝까지 싸울 것이다. 폭력 진압, 과잉 수사, 경찰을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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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보적인 인권 보장 않는 경찰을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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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탄한다!